감히 도전할 수 없었던 새로운 대결이 시작된다. 스펀지 연구소 장면 파괴 일 단부터 손기술의 일인자 가짜의 타짜 블랙조이.
그렇다면 전직 타짜는 오늘날의 도박을 어떻게 생각할까? 도박판에서 돈을 잃고 손기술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김창희 씨. 한때는 화투와 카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갔다는 그는 과거 전문 타짜였다. 이야, 여전한 손기술이 그간의 도박 이력을 말해준다. 그러나 그는 진짜 도박 기술은 도박을 빠져나오는 것이라고 했다.
위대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손놀림과 믿을 수 없을 만큼 대단한 패를 끊임없이 선보이는 카드 기술의 전문가를 타짜라 한다. 또한 기상천외한 카드 기술의 일인자는 마귀라 칭한다. 속임수도 마다하지 않는다. 도박판의 놀라운 기술이 오늘 블랙조이 김창희에 의해 공개된다. 도박판의 살아있는 전설 블랙조이 김창희. 음지에서 양지로 나왔다. 전직 타짜 블랙조이. 블랙조이는요, 화투 속임수 삼십여 가지, 카드 속임수 십여 가지를 능수능란 자유자재로 구사한 전설의 타짜가 되겠습니다.
예, 화투 기술자를 타짜, 카드 기술자를 갖다 마귀라고 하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기술인지 마술인지 모를 놀라운 속임수. 한미천 잡으려다 말짱 꽝되기 십상. 인생을 담보로 한 위험한 승부. 도박의 덫이 지금 당신을 노린다. 속임수와 기술로 무장하고 도박에 전부를 건 사람들 일명 타짜. 김창희 씨 역시 과거에 한미천 잡겠다는 욕심으로 도박 기술을 익혔다. 귀신도 속일 속임수로 여전히 도박장엔 사기가 판치고 기술이 난무한다. 더하고 덜한 건 그야말로 백지 한 장 차이. 재미삼아 했던 푼돈 노름에 인생이 담보 잡히는 기막힌 순간 역시 눈 깜짝할 새 찾아온다. 도박, 그 달판.
비밀 스포츠. 타짜의 놀라운 비밀. 또다시 스펀지 초고속 카메라에 잡혔다. 타짜의 기술 제이 탄. 그 위험한 비밀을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비밀 스포츠. 타짜의 기술 제이 탄.
블랙조이가 맞으세요?
음지에서 양지로 나온 전직 타짜 김창희 씨.
뭐랄까 기운이 약간 어둡고 아주 강한 포스를 느꼈습니다.
아.
바로 블랙조이.
블랙조이 저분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아.
저분이 국내 그 일명 손기술 제일 인자예요. 아, 저희가 어렵게 모셨고요. 아, 저희가 블랙조이라는 이런 걸 뭐 이렇게 그렇죠.
고수 중에 고수시네요, 그러면.
이미 결론은 나와 있는 거네요. 그래서 우리 저 블랙조이 씨께서 인터넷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쓰는 이런 기술들을 일일이 그 공개를 하셨어요. 잠깐 손기술을 좀 저희가 한번 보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예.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블랙조이 씨 나와주세요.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이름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예, 하토 기술자를 타짜라고 하지요.
네네.
그 카드 기술자를 마귀라고 합니다. 근데 하토 카드 어, 두 가지 기술 다 사람은 블랙조이라고 합니다.
집안은 무사하십니까?
예, 꿀먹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